한인사회 종교단체가 아닌 순수음악을 지향하는 뉴욕 한인 합창단이 창단됩니다. 뉴욕 한인 합창단은 10일 기자회견을 열고 창단 취지와 함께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밝혔습니다. 김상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KBS TV를 통해 방영된 남자의 자격 프로그램을 통해 합창단의 활동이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고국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가곡과 현대적 감각으로 잘 편곡된 민요 등 한인사회의 친숙한 음악을 중심으로 미 주류사회에서 왕성한 활동을 펼칠 순수 한인 합창단이 탄생됩니다. 뉴욕한인 합창단을 이끌게 될 양재원 음악감독 겸 지휘자는 그동안 뉴욕에서는 많은 합창단들이 교회를 중심으로 활동을 벌여왔다고 지적하고, 이번에 탄생하는 뉴욕한인 합창단은 종교적 관심에서 벗어나 다양한 순수 음악을 즐기기 위한 합창단으로서 동포사회가 어려운 경제 여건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는 새로운 활력과 재충전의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창단 취지를 밝혔습니다.
이곳 뉴욕에 참으로 많은 문화단체들이 있지만 종교나 정치를 떠나서 그야말로 순수하게 문화단체로서의 합창단은 이곳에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오래전서부터 이곳에 순수한 음악만을 위주로 하는 그런 동포 합창단이 하나 있었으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합창단을 창단하게 되었습니다.
뉴욕한인 합창단은 기존 합창단에서 벗어나 가곡과 민요, 가요, 팝송 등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한인사회에 소개할 계획입니다.
우리가 이런 합창음악을 통해서 개인의 삶에 큰 희망을 갖고 또 기쁨을 가지시고 또 나아가서는 이 문화 활동이 더 넓게 번져서 우리가 문화 국민으로 발돋움하는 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뉴욕한인 합창단은 앞으로 혼성합창단, 어린이 합창단, 오케스트라 등 계속해서 확대를 도모할 수 있으며 주류 음악계의 경쟁력을 갖춰나갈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해 3월 7일 이스턴 음악학교에서 첫 모임 및 오디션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합니다. 모집 부분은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등이며 오디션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전화와 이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MK뉴스 김상수입니다.